이런 곳에서 선배님이 사준다고 해서 yes! 하고 지르면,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취업과 이직, 커리어를 위해 영상을 찍고 있는 CAREAL의 곰돌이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회사에서 누가 뭔가를 사줄 때 적당한 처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이것 때문에 초년생 때 엄청 고민한 적이 있어가지고 한번 깔끔하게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 법인카드 그리고 개인카드로 나눠봅시다. 자, 임원이나 팀장님이 법카로 뭔가를 사주신다. 법카는 보통 규정이 있어요. 그래서 임원이 한도가 높고 팀장은 조금 더 낮고 일반 팀원들은 보통은 한도가 아예 없거나 아니면 팀장님 허락을 받고 쓰게 돼 있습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한도 내에서 먹고 싶은 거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다만 예산을 잘 봐가면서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사준다는 그 임원과 팀장의 성향을 보셔야 돼요. 어떤 임원과 팀장은 한도가 충분한데도 굉장히 짜게 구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 괜히 심기 건드려서 좋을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더라도 예산이 간당간당한데 다들 아 먹는다고 할 때 혼자 블루베리 프라푸치노 휘핑크림 올려서 칩까지 뿌려서 주문하면 꽤나 오랫동안 이름이 오르내릴 겁니다. 당연히 안 좋은 쪽으로요. 개카, 개인 카드는 더 조심하셔야 됩니다. 법카는 솔직히 임원이건 팀장이건 좀 덜 예민한 경향이 있어요. 이유는 단순해요. 자기 돈이 아니니까. 그런데요, 개인 카드는 엄청 예민합니다. 엄청 부자인 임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개인 카드로 사준다고 하면 상대가 굳이 이거 이상 먹어도 된다라고 하기 전까지는 가장 무난한 거, 좀 저렴한 거, 이걸 골랐습니다. 뒷담화 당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요. 왜냐면 좀 슬픈 얘기인데 회사에서 만난 인연은 오래 가는 경우가 흔하지 않아요. 솔직해질 필요가 있는 게, 회사라는 것 자체가 임직원은 월급을 받아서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가는 거고 오너는 월급쟁이보다 더 큰 돈을 벌기 위해서 회사를 차린 겁니다. 게다가 임직원은 분명히 상하관계가 있어요. 소위 수평적 관계를 지향하는 회사라고 하더라도 평가 처리되면 누가 위고 누가 아래인지 분명해집니다. 이런 곳에서 선배님이 사준다고 해서 yes! 하고 지르면 이거 절대 좋게 볼 사람이 없어요. 진짜 한 몇천 원, 몇만 원 좀 더 비싼 메뉴 골랐다가 평가철에 <laughs> 아무 이유 없이 나는 잘 모르겠는 이유로 평가가 박살난다. 이거 너무 억울하잖아요. 저는 실제로 임원이 개인 카드로 사준다고 했을 때 비싼 메뉴를 어떤 분이 시켰거든요. 근데 그 임원이 나중에 뒷담을 까더라고요. 그 임원분이 부동산이 굉장히 여러 개가 있는 진짜 부자였어요. 그런데도 그래요. 그리고 이것도 중요해요. 선배가 두세 번 사주셨다고 하면은 적어도 나도 뭔가를 한 번은 사줘야 돼요. 근데 예를 들면 법카로 세 번 쐈다. 그러면 팀장님한테 허락을 받아서 우리 팀 법카로 한 번 쏜다든지 이런 센스가 필요합니다. 개인 카드로 세 번 쐈다. 그럼 나도 개인 카드를 써야 되는 거죠. 아니면 선배가 사줄 때마다 그거보다 살짝 가격이 낮은 무언가를 드리면 좋아요. 예를 들면 선배가 술을 쐈다 그러면 숙취해소제를 약국에서 사다 준다든지 뭐 2차로 커피숍을 낸다든지 이런 거죠. 이런 거 사실 회사 다니다 보면 쿨한 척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쿨한 사람 없어요. 진짜 진심. 쿨한 사람이라도 센스라고 하면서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런 센스를 갖추면. 이게 회사의 본질이에요. 왜냐면 결국 다 월급 받으려고 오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돈에 대해서 예민할 수밖에 없어요. 이걸 알고 가시면 회사 생활이 훨씬 더 부드러워지실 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반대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